우리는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왜 어떤 나라 사람들은 영어를 노력 없이도 잘하는데 우리는 이렇게도 영어가 어려울까? 그 답은 의외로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협력, 그리고 집단의 크기라는 매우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오늘은 돌고래, 금융계, 북유럽, 아시아, 그리고 우리의 영어 공부까지 모두를 하나의 법칙으로 묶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청백돌고래는 인간 다음으로 높은 뇌 비율을 가진 동물입니다. 이들은 사냥할 때 놀라운 협력 능력을 보여줍니다. 먹잇감이 되는 물고기 떼를 포위하고 딱 한 마리씩 돌아가며 먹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유혹이 있습니다. 나도 지금 좀 먹어도 아무도 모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아지면 물고기는 흩어지고 사냥 전체가 실패합니다. 그런데 실제에서는 대부분의 돌고래가 규칙을 지키고 협력을 선택합니다. 이게 바로 집단을 살리고 모두가 이익을 얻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이 법칙은 인간 사회에서도 똑같이 작동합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금융 방식인 계도 그렇습니다. 한 사람에게 돈을 몰아주고 다음 사람을 위해 모두가 기다립니다. 품앗이도 미래의 도움을 기대하며 지금 협력하는 시스템이죠. 즉, 나만 이득을 취하면 전체가 무너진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협력의 법칙을 언어에 적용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영어 실력은 단순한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집단적 협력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북유럽 국가들은 영어를 잘합니다. 길거리, 학교, 직장 어디서든 영어를 쓸 수 있는 작은 집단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즉, 인구는 적지만 영어 사용자와 협력할 수 있는 밀도가 높습니다. 반대로 남유럽 국가들은 인구가 많습니다. 스페인, 이탈리아가 영어를 잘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모국어만으로도 큰 사회가 돌아가기 때문에 영어 사용자와 협력할 기회가 적기 때문입니다. 재미있는 예가 있습니다. 같은 남유럽이지만 포르투갈은 스페인보다 인구가 적습니다. 그런데 영어 실력은 포르투갈이 훨씬 높은 편입니다. 집단이 작으면 협력이 더 쉬워지는 법칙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죠. 물론 이건 하나의 가설일 뿐이지만 꽤 설득력 있는 패턴입니다. 아시아로 가보면 일본, 한국, 중국 모두 영어 실력은 낮습니다. 공통점이 뭘까요? 인구가 많고 모국어만으로도 사회가 충분히 작동한다는 것. 즉, 우리가 영어를 잘 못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협력할 환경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구조적 문제입니다. 언어는 책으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언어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협력으로 배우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영어를 배운다는 것은 마치 물 한 방울 없는 사막에서 수영을 배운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협력할 사람이 없고 영어 사용자와 접촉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부족한 환경을 문법 강의, 파닉스 시험 대비, 학원 같은 연역식 영어 교육 방식이 더 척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 영어가 어려운 게 당연합니다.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의 문제입니다. 청백돌고래도 혼자서는 물고기 한 마리 제대로 잡지 못합니다. 협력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영어도 같습니다. 혼자라면 누구라도 힘든 게 당연합니다.